병원장이셨고 정신의학과 전문의시죠. 이분은 그야말로 평생을 또 상담을 하셨던 분이에요. 많은 숱한 사람을 상담하시고 지금 은퇴했는데 구십이 넘으셨는데 요즘도 막 이렇게 유튜브 하시고 이러시거든요. 근데 제가 그 이 책을 쓰면서 추천사를 어, 형식적으로 받고 싶지 않았어요. 정말 독자들에게 도움될 분들 엄선을 했습니다. 그 중에 한 분이 바로 이시형 박사님이세요. 자, 평생을 상담하셨던 이시형 박사님 무슨 말을 써주셨냐면은 자기가 많은 사람을 상담해봤더니 사람이 사람의 기본 바탕이 만들, 만들어지는 생후 삼 년을 어떻게 보냈냐에 따라서 평생이 좌우되더라. 이거 써주셨어요. 저하고 이제 그 비서 통해가지고 메일로 주고받는데 메일 본문에다 특별히, 특별히 강조했던 한 단어가 바로 평생이라는 단어였어요. 어렸을 때의 이 영향이 평생 가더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성인들 중심으로 이분은 상담을 하셨거든요. 프로이드라는 사람이 그랬듯이 성인들 중심으로 상담을 했는데 결국은 어렸을 때에 그 사람이 어떤 환경에서 자랐는가가 계속적으로 성인이 돼서도 영향을 끼쳐서 상담실까지 오고 있더라는 거예요. 자, 평생이라는 키워드, 평생 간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제가 이제 애착 얘기를 했어요. 애착. 애착이라는 개념. 음, 괜찮아요. 그 하버드 대학 심리학 연구소가 있어요. 행복심리학 연구소가 있어요. 우리나라도 이제 서울대 그 센터가 있는데 심리학 연구소에서 누구나 인간은 이제 행복하기를 원하는데 그 행복을 규정하는 조건이 뭔가 했더니 인간관계더라는 거예요. 인간관계. 근데 이 인간관계의 원형을 만드는 게 바로 어린 시절 애착이에요. 다시 얘기해서 그 누군가로부터 사랑과 인정, 이런 믿음과 확신이 있는가 없는가, 이게 이후의 인간관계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더라는 거죠. 그래서 대인관계가 행복을 규정하는 굉장히 중요한 조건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 아이에게 어렸을 때, 특히 어렸을 때 전폭적인 사랑과 믿음, 신뢰를 주시는 거예요. 이게 매우 중요하다는 거예요. 먼저 생각해 주시고, 그러면 지금 이제 뭐 초등학교 지금 이 학년도 있고 사 학년도 있고, 우리 친구 몇 학, 몇 살?
일곱 살. 어. 혹시 시연이? 응. 몇, 몇 학년? 사 학년. 어. 저쪽에 우리 친구? 일 학년. 어. 아가야 뱃속에도 있고. 자, 그러면 내 아이는 지금, 어, 지금 사 학년, 뭐 일 학년, 일곱 살 이렇게 이제 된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어린 시절 세 살 얘기했잖아요. 이거는 이제 모든 발달을 연구한 학자들의